미국 아이스크림 대체로 좀 단 것 같아요.
미국 거는 달면서 맛있어.
많이 달아요.
달다. 달자. 되게 달아요.
맛 하나도 안 나고 달고.
달아요. 너무 달고요.
다네요 좀. 좀 잠이 깨지 않을까 그지?
아, 좀. 네네네.
그 잠이 깰 것 같습니다 이거.
저희는 이걸 배가 아플 걸 예상하고 먹는 겁니다.
어, 어떤 거 먼저 먹고 싶어?
어, I want to 어, 음,
전 오레오요.
오레오 먼저 할까?
오레오, 오레오, 오레오.
오레오? 오케이. 오레오 본 적 없지?
네.
네. 오레오 아이스크림은 본 적 없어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제 코코아 맛 나요.
고구마 맛?
코코아. 근데 코코아 가루만 들어있어.
그 오레오 들어있는 게 좀 작네요, 한국보다.
이건 초코 아이스크림하고 다를게.
샌드하고 크림하고 샌드가 있잖아요.
음.
샌드가 있는데 여기 그 샌드 맛이 안 나요.
왜 달아서?
너무 차가워요.
생각보다 달지 않아요?
달다. 초코 맛 많이 나.
좀 달아요.
크림 맛 하나도 안 나고 달고.
근데
너무 달아요. 많이 먹으면 살이 엄청나게 찔 것 같아요. 사.
사? 나쁘지 않다.
삼 점 오.
삼 점 오?
음, 팔 점 삼 점.
팔 점 삼?
나는 크기적으로 봤을 때 이 그 쿠키가 안에 되게 작아요. 그래서 한 팔 점?
어, 한국 게 더 맛있어요.
진짜?
한국 게 제일 맛있어요.
의외로 달진 않은데 이게?
한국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다음으로 저 peanut butter 먹을게요. 오케이. 조금만 주세요. I never ate peanut butter ice cream.
조금만. 이거 드릴게.
이거는 먼저 드셔보시죠. 먼저. 먼저. 어떤 맛인지 평가해 주시면.
음, 달자. 되게 달아요, 생각보다.
좀 미국 아이스크림 대체로 좀 단 것 같아요. 클 때는 좀 딱딱하네요. 잼을 그냥 우유랑 섞어서 얼음에 넣은 후 그 믹서기에 갈아서 그냥 준 것 같아요.
살짝 여기 혀를
아니요?
음.
Peanut butter 향이 혀끝까지 올라.
이게 되게 넛 같은 종류 같은데
음.
다네요 좀.
커피 맛.
커피 맛도 나고.
왜 월드콘 커피 맛 있잖아요. 그 맛이랑 똑같.
그거랑 넛이랑 좀 섞인 맛?
미국 음식은 한국 것보다 짜거나 아니면은 덜 맵거나 아니면 너무 달거나.
아니야? 둘 다 아니야? <laughs>
이거는 한 어, 영 점 오?
갖고 있어? 영 점 오?
저는 삼.
십 점 중에 구 점.
구 점.
저는 구 점 팔 점.
구 점 팔? 거의 완벽한 맛?
이거 그냥 환상 맛이에요.
아, 저 점수 바꿀래요. 구 점 구 점. 점수 또 바꿀게요. 십 점 구 점.
얼마요?
돈? 그 통은 한 오천 원?
사야겠네.
근데 한국은 아이스크림이 다 이게 이거 맞아.
다 이렇게 딱 바로 돼 있어, 바.
삼각형, 삼각형 이런 거랑 이렇게 바로 돼 있는 게 많은데 미국은 여러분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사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딥 한번 보여주세요, 딥.
이렇게 사각형 모양.
이거는
아이스크림이 꽉 차 있어요. 오, 바로 아이스크림.
이거는 무슨 맛이냐면 아이스크림 케이크라고 해.
이거 초코랑 바닐라.
아이스크림 케이크.
아이스크림 케이크? 입에서 살살 녹는다.
아, 이거 진짜 대박이다. 내가 오늘 생일이었으면 여기 촛불 켜고 했을 거야.
아, 그래서 아이스크림 케이크.
이거 이게 엄청 맛있습니다, 여러분.
그 맛이 없어요.
맛이 없어?
이 정도 이?
이 맛은 아니에요.
이?
너무 달고 아, 썩은 우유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썩은 물?
어, 우유.
우유.
썩은 우유 먹어봤냐?
아니.
썩은 우유 젤리빈 먹어봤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십 점 중에 구 점 오 점.
아, 이건 저는 구 점 팔 점 주죠. 다 맛있네요, 이거 대부분.
바닐라 조금 있고 초콜릿 맛이랑.
너 어린애들이 좋아할 맛이에요, 이건.
음, 저는 일.
일, 이.
이, 이.
<laughs> 절대로 다시 안 먹을 그런 맛.
Yes.
네, 네, 맛이 없어요.
그냥 케이크를 얼려놨는데 그 케이크 조금 녹은 그런 맛이 나요. Really?
저는 케이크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음.
음, 이거.
네가 골라.
오, 몬스터 쿠키?
마스터 쿠키? 괴물 쿠키요?
괴물처럼 무섭게 맛있다.
괴물이니까 겁나 맛있다니까.
그지? 먹어보자, 한번 먹어보자.
괴물이, 어, 괴물, 어, 겁나! 그래서 겁나 맛있다.
맛없어?
맛이 없어? 어.
물 마셔, 물, 물.
<laughs> 물 마셔.
음! 맛있는데 엠앤엠스가 너무 딱딱해요. 그냥 맛있어요.
그게 맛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맛있냐면 좀 우유 맛도 좀 나다가 어, 초콜릿 맛도 좀 나다가 이게 모든 모든 환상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를 다 섞어놓은 맛?
우유 대신에 이걸 먹읍시다, 이걸.
응.
완전 초콜릿, 커피, 우유 막 다 섞어놓은 것 같아요. 그죠?
우유 엠앤엠즈 얼린 거.
일단 너무 짜고 짜? 달고 그리고 좀 그 건, 견과류 냄새가 온몸에 확 퍼지고 그리고 좀 소금 들어간 것 같아요.
아, 진짜?
소금 들어간 맛.
이러면서 야, 물맛 좋아.
팔 점 구 점 정도 될 것 같아요. 팔 점 구 점.
저는 십 점.
이거 완벽한 세계에 있는 제일 맛있는 아이스크림이야?
음?
좀 맛있게 맛있어요, 이게.
안 먹어?
조금만 더 먹다가 먹을래.
그래.
저의 점수는요, 음, 영 점 오 점이요. I don't like it.
난 저거 처음에 peanut butter
At all?
Yes, at all.
들어있는 줄 알았어.
다음 아이스크림은 s'mores.
뭘? 뭐? 뭐야?
It's s'mores.
여러분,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음, 이 맛있네요.
이게 조화입니다, 여러분.
한다고?
조화예요, 조화.
음?
초콜릿과 그 마시멜로가 이렇게 샥 섞이면서 입에서 녹아요, 이게.
아, 좋아.
<laughs> 좀 더 먹을래? 아니야. <laughs> 음.
네, 맛있어요. 아니, 배 터질 것 같아.
이게 마시멜로가 되게 맛있네요, 이게.
라임이에요? 마시멜로가 되게 맛있네요. <laughs> 이거 유행어 생기겠는데 대대고 마시멜로가 되게 맛있네요.
무슨 맛이야?
이거요?
응.
응. 그냥 그, 그, 그 시중에서 파는 그 초코랑 바닐라 아이스크림 합쳐 있는 거 있잖아요.
응.
그 맛 더하기 음, 초콜릿 시럽 조금 더 넣은 것 같은 것 같아요.
진짜?
어떤 느낌이냐면 이 마시멜로가 살짝 녹은 맛에다가 초콜릿이 이렇게 믹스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녹아요.
진짜 맛있어요.
이게 입에서 녹아요.
진짜 맛있어요.
브라우니 시럽 넣은 그 아이스크림 있잖아요.
음.
그 아이스크림에서 바닐라를 조금 더 넣고 약간 melting해서 뭔가 부드러운 아이스크림 같은. 하여튼 맛있어요. 근데 너무 달아요.
점수는 저는 구.
구!
맛있어요.
제일 높은 거. 이거 제일 맛있던 음식. 맛있었다.
적당히 한 것 같아요. 이건
적당히 다, 아, 다른 거만큼 달지 않았고.
팔.
맛도 좋고.
발 맛도 좋고.
팔, 팔. 팔, 팔, 육십구, 팔, 칠십이.
다 먹었네.
십 점 중에 구 점 육 점.
십 점 중에 구 점 이.
그럼 마지막 질문 두 개. 제일 맛있었던 거 뭔데?
저는
맛있었던 거.
어... 다 맛있었는데 그 아까 그 바, 전에 먹었던 그 마시멜로가 들어있는 그 뭐라 그러지?
음. S'more.
스모가 가장 맛있었어요.
저는 아이스크림 케이크, 저 그게
아, 그것도 좀 맛있었긴 했는데 되게 맛있어요.
그게 제일 최애입니다. 제 엄청 맛있어요.
그래? 그러면 두 가지 질문 있어. 그러면 제일 맛있었던 거.
제일 맛있었던 거 아까 그거 그 오레오 이거 먹기 전에 먹었던 거.
음. 이거 먹기 전에 이거 s'more?
아, 네.
S'more. 전 s'more하고 오레오하고 쿠키몬스터.
그 세 가지 좋았어?
네.
저는 그거 그거만 한 그거랑 오레오.
S'more? 그리고 그러면 미국 아이스크림에 대한 전체적인 평가.
너무 달아요.
미국 사람 입맛이 이런 건지 몰랐고 너무 달고 짜고
맛있죠?
단데 단 단데 뭔가 아니 단데 뭔가 끌리는 맛과
싸.
그러면 미국하고 한국 아이스크림의 차이.
미국은 좀, 좀 달아요. 좀 완전 달아요.
근데 한국은 단맛이 괜찮아요, 정도가.
근데,
음.
근데 미국도 좀 괜찮은 아이스크림이 있는데 좀 저희 입맛에는 안 맞는 그런 게 있어요.
우리는 한국에서 살았어.
그러니까 아이스크림이 차이가 나나 봐요, 이게.
그러면 네가 한 가지 아이스크림 먹어야 된다면 미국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아니면 한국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한국 아이스크림.
한국!
그럼, 그러면 앞으로는 미국 아이스크림 많이 먹고 싶을 거야? 아니면 한국 아이스크림 많이 먹고 싶을 거야?
한국! 뿅! 댓외국인!
안녕.
바이바이.
뿅.
바이바이. 뿅!
<laughs>